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 오늘은 저번 깔끔룩에 좋은 신상 탐방에 이어서 캐주얼, 아메카지, 시티보이 이런 키워드를 잡고 브랜드들을 딱 뒤져봤고요. 그럼 바로 볼까요? 네, 첫 번째 브랜드는 어나더 오피스고요. 이 가디건은 제가 작년에 진짜 많이 입었는데 이번 시즌에도 재생산하네요. 입었을 때 워낙 탄탄해서 만족감이 높았던 가디건이고, 보다시피 클래식한 할머니 가디건이 모티브인데 이런 패턴 부담된다, 그럼 데일리로 입기 좋은 이 두 디자인을 추천드려요. 엘보 패치 디테일 때문에 귀여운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건 눌러주는 맛이 있으니까 평소에 추구하는 이미지에 따라 가디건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나더 오피스는 chino 팬츠 색감을 진짜 잘 뽑더라고요. 보시면 two tuck에다가 벨트까지 정말 디테일을 잘 신경 썼는데 색감이 진짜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런 적당한 wide tapered fit은 상의랑 신발을 먹어주는 효율성이 좋거든요. chino 팬츠 같은 경우에는 캐주얼 아메카지 기본템 중 기본템이니까 입문으로 탄탄한 브랜드를 찾는 분들은 어나더오피스 주목해보세요. 캐주얼룩 자주 입는 분들은 꾸밀 때 이런 여유있는 셋업이 있으면 좋거든요. 체형을 잘 안 타는 메리트가 있고 약간 루즈하게 유려하게 떨어지는 맛이 이쁩니다. 요 밀크 컬러 톤이 색감이 매력적이고 요 블레이저만 단품으로 사서 와이드 데님이랑 매치를 해도 예쁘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참고해보세요. 원단감은 괜찮은데 지금 보시면 가격 대비 혼용률이 아쉽긴 합니다. 다음은 노드 아카이브인데요. 제가 wide chino 팬츠 입문 브랜드로 추천드렸어요. 저도 계속 꾸준히 입고 다니는 만족감 높은 브랜드고요. 이 블레이저와 팬츠 둘 다 단품으로 활용해도 좋을 간결한 디자인이라 다양한 코디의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네이더스인데 가격대가 좀 비싸지만 기본템도 퀄리티가 좋고 예뻐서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고 평을 받더라고요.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클래식한 아이템이라 기본템으로 갖춰놓으면 청바지나 슬랙스 두루두루 잘 입습니다. 보시면 넥라인이 깔끔하게 마감 처리돼서 미니멀한 감성에도 매치하기 좋거든요. 세인트 제임스에 비해 가격이 저렴해서 메리트가 있죠. 이번 시즌엔 시티보이 룩이 뜨면서 요런 루즈한 셔츠를 빼입해서 매치하는 게 많이 보이잖아요. 이런 밑단 디자인이 빼입하기 좋은 디테일이거든요. 옐로우가 트렌드 컬러지만 자칫 촌스러울 수 있는데 색감이 너무 쨍하지 않아서 마음에 듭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 디테일들을 많이 신경 썼어요. 이런 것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가격 대비 만족도를 높여줄 수 있는 부분이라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비슷한 느낌의 셔츠가 별로 없어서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옐로우 너무 과하다, 그러면 블루하고 화이트 컬러를 한번 보세요. 근데 셔츠는 그렇다 쳐도 맨투맨도 9.8이라 가격대가 좀 세긴 하네요, 네이더스가. 이 맨투맨에 제가 느낀 메리트는 이 엘보 스티치랑 이 로고에서 느껴지는 귀여운 느낌이 이 산뜻한 옐로우랑 무드가 잘 맞아서 좋았거든요. 다른 브랜드에도 퀄리티 짱짱한 맨투맨은 많았어서 제가 말씀드린 메리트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 후드티도 맨투맨이랑 말씀드릴 부분은 똑같은데 추가로 언급드릴 건 후드끈 없는 미니멀한 디자인이라 맨투맨, 후드 둘 다 캐주얼한 미니멀 룩도 커버가 가능하니까 이 두 제품 참고해보세요. 코로나 때문에 one mile wear가 유행하잖아요. 요런 gray sweatpants 진짜 많이 찾으시는데 이왕 살 거 탄탄한 제품 찾는 분들 참고해보세요. 네이더스에 제가 느낀 메리트가 뭐였냐면 조거 팬츠는 이렇게 저스트하게 떨어지는 느낌 말고도 루즈하게 주름지도록 떨어지게 매치하는 맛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보통 총장이 100 이 정도로 나와가지고 루즈하게 주름지는 맛을 못 내긴 하거든요. 근데 네이더스 거는 총장 109에 통이 널널하게 나와서 루즈한 감성으로 딱이겠더라고요. 조거 팬츠가 짧아서 잘 못 입었던 키 큰 분들도 참고해보세요. 다음은 유니폼 브릿지인데 가성비가 워낙 좋아서 캐주얼 아메카지 좋아하는 분들의 진짜 최애 입문 브랜드죠. 저도 유니폼 브릿지는 몇 년째 입고 있는 옷들이 많은데 요런 기본 아이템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 핏감 떨어지는 부분이 상당히 괜찮게 나왔죠. 이런 아이템은 일반 데님에 매치하는 기본 캐주얼 룩부터 이런 식으로 wide chino 팬츠에 매치하는 시티보이 룩으로 가볍게 활용하기 좋은 꿀 아이템이라 하나쯤 있으면 메리트가 킹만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너로도 좋죠. 이거 같은 경우엔 평범한 롱 슬리브 같지만 여기 보이는 밑단 스트링을 조이면 이너로 티셔츠나 셔츠 레이어드해서 맨투맨처럼 입을 수 있거든요. 이런 디테일이 살짝 아웃도어적인 무드가 들어간 gorpcore 스타일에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롱 슬리브는 유니폼 브릿지를 한번 참고해보세요. 시티보이 룩이나 아웃도어 무드의 스타일이 뜨면서 요런 아노락 자켓도 진짜 많이 보이는데 지금 보시면 센터에 지퍼를 넣어서 fishtail 느낌도 나고 이런 식으로 패턴 들어간 이너를 레이어드 해도 지금 잘 보이죠? 이런 부분이 이쁩니다. 유니폼 브릿지 이번 시즌 정말 잘 뽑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딱 시티보이 룩 느낌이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죠. 다음은 스테디 에브리웨어인데요. 이 브랜드는 예전에 기본템 맛집으로 리뷰했었는데 이런 굴직감 짜임의 fisherman 니트, 캐주얼한 무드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데님이랑 찰떡이거든요. 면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아메카지 캐주얼 좋아하는 분들이 베이스로 쟁여두면 좋을 디자인입니다. 코튼 100%라 가격 대비 혼용률이 아쉽긴 하지만 지금 두께 보다시피 엄청 짱짱하게 내놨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 체크해보세요. 제가 리뷰한 건 이 셔츠인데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시고 만족해 하셨더라고요. 적당히 바스락한 재질에 여유감이 있어서 캐주얼한 느낌에도 깔끔한 느낌에도 두루두루 좋거든요. 지금 보다시피 컬러치기 좋으니까 뭐 단품이든 이너로든 가볍게 활용할 가성비 기본 셔츠 찾는 분들 참고해보세요. 다음은 토마스 모어인데요. 이 브랜드도 가성비 셔츠 구매하기 좋은 브랜드예요. 스테디 에브리웨어와 다른 포인트는 좀 더 여유롭게 나온 핏감이에요. 지금 보다시피 구김지고 자연스러운 맛으로 입는 셔츠라 이런 식으로 좀 더 캐주얼 웨어 쪽으로 활용할 분들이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감이 스테디 에브리웨어랑 겹치지 않는 그런 메리트가 있으니까 둘이 한번 참고해서 고려해보세요.
다음은 프리즘웍스인데 이번 시즌은 별로 예쁜 옷이 잘 안 보였거든요. 근데 이 덱 아노락은 잘 나왔습니다. 이게 미 해군의 덱 아노락을 바탕으로 나온 디자인인데 이런 디자인으로 이번 시즌에 겹치는 브랜드도 잘 안 보였고 지금 디테일 컷 보시면 아일렛 마감이라든지 신경 쓴 게 보여서 좋았어요. 요 끈 디테일이 제일 중요 포인트니까 요즘 많이 보이는 지퍼 형식 아노락 말고 좀 변별력 있는 아노락 찾는 분들 참고해보세요. 개인적으로 이 아이보리 컬러가 잘 나왔습니다. 다음은 야상인데 야상도 아메카지 캐주얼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보통은 루즈하게 핏감이 나와서 이너를 다양하게 껴입기 좋은데 이너랑 기장 차이를 둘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트렌디하게 매치하기 좋거든요. 기장감이 짧게 나왔지만 좀 어색하지 않게 빼놔가지고 이런 부분의 메리트를 참고해보세요. 다음은 비바스튜디오인데 개인적으로는 domestic에서 퀄리티나 디자인이 준수한 가성비 야상이 살짝 애매하다 생각했는데 지금 보다시피 엄청 깔끔하게 무난하게 나왔죠. 이런 빈티지한 색감을 잘 표현한 게 너무 좋았고 디테일을 오리지널 야상 느낌을 잘 살렸으니까 기본 야상 없으시다면 비바스튜디오 참고해보세요. 방금 전에 보여드린 아노락에 이어서 이런 반집업 맨투맨도 시티보이 룩에 매치하기 좋거든요. 요즘은 로고 플레이를 이런 식으로 아치 로고로 많이 하는데 preppy한 느낌으로 소년스럽게 매치하기 좋죠. 트렌드를 딱 예쁘게 반영한 sweat으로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고 플레이 짜칠 수 있는데 이쁜 건 맞아. 다음은 아트이프액츠예요. 요즘 많이 보이는 흔한 항공점퍼 말고 감성지게 매치하고 싶으신 분들이 보면 좋은 디자인입니다. 요런 디테일들의 위치나 느낌이 애매하거나 과하지 않게 들어갔어요. 디자인을 오히려 더 살려준 느낌이고 소재감하고 색감이 변별력 주기 딱 좋은 아이템이라고 봅니다. 군더더기 없죠? 근데 가격대는 좀 있다는 게 아쉬운 점이겠네요. 내가 시티보이 룩 무드를 제대로 가져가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 슬릭앤이지 빅 셔츠를 참고해보세요. 디테일은 딱 기본적인 옥스포드 셔츠지만 지금 보다시피 패턴 자체를 상당히 루즈하게 내놓은 셔츠라 단품으로 매치하기가 좋습니다. 기본 브랜드를 사이즈 up해서 시티보이 룩 입는 느낌이랑 좀 달라요. 활용도는 비교적 떨어지더라도 의도한 무드에 맞게 루즈한 핏감이 나오는 부분을 참고해주시고 컬러감도 요즘 트렌디한 삭스 컬러도 나왔으니까 그래프 페이퍼 셔츠 맛으로 구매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언어펙티드인데요. 언어펙티드는 이런 구김지는 구김감 있는 소재를 잘 써서 변별력 있어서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의외로 이번에 나온 가디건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앞 단작에 짜임이 다르게 들어간 디테일은 코스같이 흔한 카라 가디건이랑 달라서 좋았고요. 지금 보시면 포켓이 깔끔하게 달려서 미니멀한 감성에 매치하기도 좋을 것 같으니까 여러모로 활용도 좋은 기본 가디건 찾으시는 분들 언어펙티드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신상 탐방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한 신상 탐방을 기반으로 봄 룩북하고 실물 리뷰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빠른 시일 내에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꼭 다음에 봐요. 유바!